YTN 건강수첩 이 시간 진행의 가정의학과 전문의 박민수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가정의학과 전문의 박민수 원장입니다. 연말 잦은 술자리로 급격하게 체중이 늘어난 분들이 많습니다. 저는 그분들에게 젓가락으로만 식사하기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나라 사람 비만의 가장 큰 원인은 빨리 먹기입니다. 대략 머릿속에 포만중추가 만족하는 시간이 십오 분 정도인데 이 시간보다 빨리 식사를 끝내면 정량을 먹고 나서도 충분하게 포만감을 느끼지 못합니다. 포만감을 느끼지 못하면 욕구불만으로 인해 다음번 식사를 할 때 자연스럽게 과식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충분한 포만감을 느끼면서 먹는 양을 줄이기 위해서는 식사 시간을 늘려야 합니다. 식사 시간을 늘리는 가장 좋은 방법은 천천히 꼭꼭 씹는 것입니다. 먼저 수저를 바꾸세요. 가까운 가게에서 새 젓가락과 숟가락을 한 세트 구입하면 새로운 의욕이 생깁니다. 숟가락도 사야 하지만 숟가락 사용은 가급적 금합니다. 아예 식탁 위에서 치우는 편이 나을 수도 있습니다. 국물을 떠먹을 때 외에는 모든 식사는 젓가락 사용이 원칙입니다. 젓가락으로 입에 넣은 음식은 삼키기 전까지 꼭꼭 삼십 번 먼저 씹도록 합니다. 삼십 번 이상 씹지 않았다면 절대 삼켜서는 안 됩니다. 단 치아에 문제가 있다면 한시바삐 치료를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가 아프면 꼭꼭 씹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YTN 건강수첩 지금까지 박민수 원장이었습니다.